그걸 왜 찍어 놓는 거야?
예, 왜 찍어놓냐고요? 어, 팔고도 안 팔았다고 그러니까.
아.
안 산 거 샀다고 심지어 떼쓰고 이런 데서 막 안 산 걸 샀다고 떼쓰고 그러니까 내가. 예.
에이, 설마.
맞아요. 그런다니까요? 아, 많다니까. 일반 다 그 집이 그 집 같잖아요. 오팔팔처럼 쫙 이어져 있잖아요. 맞잖아요. 어, 맞잖아요. 다 그래요. 근데 욕도 먹어봤는데 다 뜯어놓고 욕 다 먹은 다음에 뜯어놓고 내가 한 게 아니야. 야, 이 새끼야 뭐 이따구로 일하냐 막 그랬는데 내가 한 게 아니야 보니까. 오늘 저 택시기사분 오셨길래 내가 예, 카풀 때문에 마음고생 마, 많으신 우리 아버님이 다들 택시기사분들이니까 욕하지 말고 택시기사분들이 없으면 우리 밤에 걸어 댕겨야 돼요. 고마워해야지. 다 당신들 아버지라 생각하시고 양보 좀 해주시고요. 욕하지 말고. 택시기사분들 보면 만인의 적이야. 이거 뭐 박원순보다 더 많어. 적들이. 심지어 자기네끼리 싸우고 앉아있고. 다 자영업자들이니까 이번에 투표할 때 잘합시다 여러분. 큰일 났어요.
이걸 한번 붙으면 떨어지지는 않는겨?
떼어보세요.
이거.
예.
음.
여름 되면 찐덕찐덕하게 더 붙어있어요.
찐득찐득 열나면.
예.